네, 안녕하세요. 윤솔아빠입니다. 오늘은 이 바지락 홍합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날씨가 어제 저녁에는 막 패딩 입고 나갈 정도로 갑자기 추워져 가지고 이렇게 추운 날 가장 잘 어울리는 것 중에 또 하나가 바지락 홍합탕이 아닐까. 이제 바지락만 넣고 끓여도 되고요. 홍합만 넣고 끓여도 되는데 바지락은 좀 달달하고 홍합은 좀 시원하잖아요. 그리고 또 홍합은 알이 좀 두꺼워서 같이 섞어서 끓이면 더 맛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홍합 일 킬로그램고요. 그다음에 바지락 이백 그램짜리 두 개니까 사백 그램. 청양고추는 되게 매우면 하나만 써도 되는데 요건 저희 청양고추가 별로 안 매워가지고 저희는 두 개 쓸게요. 파 하나 써도 되고 뭐 삼분의 이, 삼만 쓰셔도 되시고, 양파 반 개, 그 다음에 꽃소금, 엠에스지 삼분의 일 큰술, 그리고 다진 마늘까지. 간단하지만 맛있고 시원한 바지락 홍합탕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굵은 소금 한 숟갈이나 예, 이렇게 넣어서 해감을 시켜주면 되는데요. 비닐 봉다리 넣어 놓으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어두운 거로 덮어 놓으시면 돼요. 한 1시간 정도 해놓겠습니다. 이렇게 해감을 위해서 제가 덮어 놓겠습니다. 예, 홍합은 잘 씻어 주셔야 돼요. 보면 껍질 표면에 뭐 다 아실 거예요. 껍질 표면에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닦아주고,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가위로 잘라서 다 한번 제거해 주셔야 나중에 국물로 끓일 때 깔끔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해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홍합이 먹고 있는 요 지저분한 거를 이렇게 띄워주시면 돼요. 예, 고추 먼저 저희가 썰어 놓을게요. 이게 맡았을 때 매운내가 하나도 안 나요. 이게 좀 매우면 하나만 쓰셔도 되는데 이번 건 저는 맵지 않아서 요리라는 게 참 어려워요. 그때그때 레시피가 저는 정확히 하-, 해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도 재료가 약간씩 틀리기 때문에 각자의 간을 이제 보실 줄 알아야 네, 음식을 하실 수 있으세요. 파는 그냥 듬성듬성 썰으면 될 것 같아요. 크게 크게. 파도 채 썰면 될 것 같아요.
예, 해감해 놓은 이제 이 바지락이 이렇게 먹는 뻘들을 이렇게 다 벗-, 뱉-, 뱉어내잖아요. 요거를 이제 깨끗이 한 세네 번 씻어줄게요. 예, 이렇게 해감한 홍합하고 바지락을 예, 냄비에 넣어주고 일단 물을 한번 부어볼게요. 일단 팔백 씨씨 먼저 넣어볼게요. 총 천사백 씨씨 넣었고요. 홍합하고 이 바지락이 잠길 정도로만 넣어주면 돼요. 아니면 좀 더 많이 들어가도 되고 좀 덜 들어가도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 정도 대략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한번 하고 바로 끓여줄게요. 홍합이 이렇게 끓기 시작하는데요. 조개는 나중에 이렇게 다 버려지면 다 익은 거예요. 근데 왜 한번 끓여주냐면 이 이물질들이 나오잖아요. 조개는 이 이물질들을 깨끗하게 다 건져준 다음에 아까 썰어놓은 야채하고 간을 할 거예요. 이렇게 확 한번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이렇게 이물질들이 좀 나와요. 그럼 조금 더 맑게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건져주겠습니다. 예, 이제 이물질을 깨끗하게 다 건져냈거든요. 그럼 아까 썰어놓은 야채하고 다진 마늘 한 스푼까지 넣어줄게요. 이렇게 섞어서 사방에다 이제 뿌려놓고 약불로 이미 조개는 다 끓었어요. 그리고 꽃소금을 일단 한 숟갈만 넣어볼게요. 간이 되는지. 그리고 엠에스지 삼분의 일. 네, 이렇게 하고 야채가 간이 좀 벨 때까지 조금만 더 끓여줄게요. 약불로요. 이제 맛있게 완전히 잘 끓여졌고요. 이제 취향에 따라서 후추를 약간 이렇게 뿌려주면 완성됐습니다. 그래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시원하고 담백한 그 진짜 다, 달, 달달하기도 하고 바지락 때문에 시원하고 좀 매콤해요. 된 홍합 바지락탕이 완성되었습니다. 예, 이제 맛을 봐야 되는데요. 우리 이 시간만을 기다리고 있는 한 사람, 문윤솔님 나와주세요.
어디 있을까요?
<laughs> 빨리 나와주세요. 예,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바지락 알이, 아이고, 홍합 알이 이렇게 크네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초장에 좀 찍어갖고 네, 한번 먹고. 홍합 맛있어요? 바지락, 바지락도 하나 줄게요.
Good. Good job.
바지락도 하나 먹어보세요. 저도 바지락을 하나 먹을게요. 바지락이 너무, 너무 잘 자라더라고요. 좀 크면 더 맛있는데, 음, 바지락 자체는 되게 다네요. 달고 맛있는데, 지금 뭐 바지락하고 홍합이 맛있을 때니까 지금 한번 레시피도 간단하잖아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. 근데 홍합, 좀 아쉬운 거는 바지락이 좀 알이 더 두꺼워야 되는데 오늘 좀 너무 얇더라고요. 제가 국물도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진짜 막 달달하면서 시원하고 칼칼합니다. 뭐 술안주로도 좋고 애들하고 저녁 식사, 뭐 점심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. <laughs> 어때요? 시식평.
어, 목이 갑자기, 목이 갑자기 뭐가 따가웠어요.
그 청양고추 두 개가 들어갔죠? 칼칼한 그런 맛 표현일 거예요. 여러분들도 정말 간단하면서 맛은 최고인 바지락 홍합탕 한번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십시오.